자, 첫 번째 코너입니다. 나는 네모다. 유승민 후보 순서입니다. 말씀해 주시죠.
예, 유승민은 정권 교체를 확실하게 해낼 유일한 후보입니다. 유승민은 강합니다. 경제에 강하고 안보에 강하고 위기에 강하고 미래에 강합니다. 그런데 특히 유승민이 강한 거는 민주당에 강합니다. 지금 민주당의 이재명, 이낙연 후보, 가장 두려워하는 후보가 바로 국민의힘 유승민 후보입니다. 그 사람들은 지금 제가 아닌 다른 사람 나오면 무난히 이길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를 뽑아주시면 확실하게 정권 교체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대선에 당내에 도움이 안 되는 후보가 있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O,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X를 들어주십시오. 내일이 선거면 우리는 진다. 동의하시면 O, 아니면 X. 지금 들어주십시오. 네, O가 두 분, X가 여섯 분 나오셨는데요. 진다, 이렇게 동의를 하셨는데 그 이유 좀 설명해 주시죠. 삼십 초입니다.
이주, 이준석 대표 말씀이 내일이 대통령 선거면 우리는 진다 아닙니까?
네.
아, 저는 내일도 지지만 삼월 구일에도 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일 퍼센트 차이의 박빙의 승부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아, 이번 선거는 이 중도층, 수도권, 청년층에서 어, 승부가 결정이 날 겁니다. 지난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서 우리 똑똑히 봤습니다. 국민들께서 지금 우리 국민의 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거를 보면 저는 우리가 절대 방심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고, 대통령 선거는 인물 구도이기 때문에 어느 후보가 우리 국민의힘의 후보가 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시간 좀 줄여주시죠. 예. 네. 알겠습니다. 시간 다 됐습니다. 상대당 후보가 이재명이면 thank you다. O, X 답해 주시죠. 각 후보들이 이제부터는 질문과 답변에 주도권을 쥐고 상대 후보와 본격적인 토론에 나서는 시간입니다. 유승민 후보님, 상대 후보 지목하시고요.
예.
시작해 주시죠. 사 분입니다.
네. 우리 윤석열 후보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간단한 거 질문 드리고요. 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니까 간단하게 제가 질문 드리고 간단하게 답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대통령이 왜 되려고 하십니까?
저는 우리 국민들께서 기존 그 정치권에 대해서 많이 실망을 하셨고, 그리고 제가 공정과 이 상식을 지키기 위해 살아있는 권력과 싸우는 모습을 보고 좀 무너진 이 법치와 상식을 좀 바로 세워달라는 그 부름을 제가 확실하게 이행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경제나 이런 모든 문제도 결국은 이런
예. 예. 예, 그 정도.
법질서에 기초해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예. 예, 그, 예, 알겠습니다. 그 제가 출마 선언문을 보니까 국민들이 불러서 나왔다 이러시는데요.
네.
저는 윤석열 후보께서 대통령이 되겠다는 결심을 언제 하셨습니까?
퇴임 후에 조금 있다가, 예, 좀 있다가 했습니다.
퇴임 후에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겠다는 결심을 하신 지가 지금 이제 한 반년 정도 되는 겁니까?
뭐 한, 한 뭐 사, 오 개월? 네.
그전에는 그러면 검사로 계실 때는 대통령이 되겠다는 생각을 안 하셨고요.
네. 정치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없고요.
네.
그러면 윤석열 후보님, 대통령이 되고 나면 다음 코로나 위기 이후에 경제, 안보, 복지, 노동, 양극화, 인구위기 이 해결해야 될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닌데 육 개월 전에 대통령이 될 결심을 하고 평생을 검사로 살아오신 분이 대통령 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네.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거기에 대해서 간단한 답변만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저는 제가 대통령의 업무를 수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그리고 이십육 년간의 이 검사 생활이 다양한 분야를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떤 각도에서든 그 분야의 정상까지 가본 사람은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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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어제 보육공약 발표하시고 네. 오늘 자영업자 대책 발표하셨던데요.
네.
그걸 왜 그 중요한 공약을 후보께서 직접 국민들한테 발표를 안 하시고 네. 왜 그 캠프에 있는 사람들을 시켜서 하십니까? 제가 이런 걸 보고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제가 마무리를 하겠는데요. 이런 걸 보고 제가 윤석열 후보께서 정말 대통령 자격, 대통령 감으로 준비가 돼 있느냐에 대해서 제가 좀 뭐 표현이 그렇습니다만은 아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홍준표 후보님께 네. 묻겠습니다. 저는 홍준표 후보님하고 이십이 년째 정치를 하면서 홍 후보님 참 좋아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저 홍 후보님 참 솔직하신 거 좋아하는데요. 홍 후보님께서 순간순간은 굉장히 솔직하신데 이게 며칠 지나고 몇 달 지나고 몇 년 지나면 말이 백팔십 도 바뀌는 그런 경우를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예를 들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춘향이 아니고 향단이었다. 탄핵을 당해도 싸다. 또 헌법재판소 판결에 대해서 아, 뭐 박근혜 대통령은 잡범이었다. 이런 표현을 쓰시고, 모병제에 대해서도 사 년 전에는 택도 없는 공약이다. 젊은 사람들 표 얻으려고 이건 완전히 얄팍한 술책에 불과하다. 노무현에 대해서도 사 년 전에는 뇌물 때문에 자살한 사람 이러시더니 이번에는 보수의 노무현이 되겠다 이러신단 말이에요. 제가 이 말 바꾼 거를 수도 없이 많은데 시간이 다 돼서 죄송합니다만은 나중에 이제 더 말씀을 하셔도 좋은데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우선 박근혜 전 대통령 문제는 유승민 후보가 나한테 물을 자격이 없어요.
아닙니다. 저는 일관되게 지켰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모병제는 이미 삼 년 전에 내가 홍카콜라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수의 노무현이 되겠다는 거는
그럼 사 년 전에는 왜 그랬습니까?
네, 죄송합니다. 시간이 좀 <laughs> 짧아서요. 다 이 라운드에서 다시 한번 해주시도록 하고요.
아, 제가 죄송합니다. 예. 예.
유승민 후보께 예, 질문하겠습니다. 유승민 후보께서 말씀하시는 그 노동시장의 이중구조, 즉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 차이를 줄여야 한다, 뭐 이런 의견 가지고 계시죠.
네네.
네, 그런데 그 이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여기에 저항하는 강성노조의 문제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이 강성노조의 어, 이러한 그 저항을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해야 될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 유, 유 후보께서 어떤 대안을 가지고 계신지 한번 좀 말씀해 주시죠.
저는 강성 귀족 노조, 기득권 노조에 대해서는 그 사람들이 불법 행위를 저지를 때는 정말 엄정하게 처리하려고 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민노총이 불법 시위를 해도 제대로 대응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법 집행을 하는 그런 정부가 들어서면 민주노총이든 전교조든 저는 그분들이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엄단하겠습니다. 다만 저는 민주노총이나 전교조나 한국노총이나 공노총이나 이 모든 노동조합 조직들이 저는 대화의 상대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우리 홍준표 후보님 같이 무조건 뿌리를 뽑겠다. 또 사 년 전에는 이걸 해체시키겠다. 긴급 재정경제명령권까지 동원하겠다 이러는데 저는 그거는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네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이제 그 정도 하고 제가 다른 분께 질문을 하죠.
예, 예, 예.
다음 유승민 후보님인데요. 자, 한 번 배신자 또 배신한다. 데리고 온다는 중도 어디 가슈? 이런 게 하나 있고요. 노잼이다. 그냥 경제 전문가로 나서지. 이런 댓글인데요. 말씀해 주시죠.
저 배신자 저것 때문에 제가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저는 한 번도 나라와 국민을 배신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배신자라면 그러면 최순실이 충신입니까? 아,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거는 저 양심과 소신에 따라서 제 신념을 가지고 탄핵을 한 거고, 그 이후에 정치적인 여러 가지 핍박, 어려움을 제가 고스란히 그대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번도 이 일에 대해서 말을 바꿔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노잼, 제가 사실 노잼 극혐입니다. 그동안 근데 어, 몇 년 동안 좀 고생하다 보니까 좀 인상이 좀 심각했는 모양인데 재미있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재미하려고 인스타 라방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주도권 토론입니다. 첫 번째 토론과 같은 형식입니다. 이 질문 주제 역시 자유입니다.
유승민 후보께서 지난 그 대선 때 그 말씀하셨던 그 네. 공약인데요. 이게 그 보수 대선 후보자가 밝히기엔 너무 이 좌파적인 그런 색깔이 있고, 특히 뭐 지난번에 해명을 하셨습니다마는 어, 그 최저임금 이거는 어, 그야말로 우리 경제에 큰 그 어려움을 초래한 그런 것들이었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저 유승민 후보께서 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말씀해 주시죠.
어, 예, 갑자기 윤석열 후보님한테 묻다가 저한테 우리 고맙습니다. <laughs> 해명할 기회를 주셔서. 신규 원전에 대해서는 그거는 제가 원전의 안전성이 그 당시에 경주 양산 지방에 지진이 있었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원전의 안전성을 걱정하실 때입니다. 그래서 신규 원전 건설을 그거를 좀 보류하고 원전의 안정성을 점검하겠다 이런 차원이었고, 저는 탈원전이라는 표현을 한 번도 쓴 적이 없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요. 최저임금은 당연히 경제가 좋아질 때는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최저임금을 올리고 노동시간을 단축하는 거는 그건 장기적으로 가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근데 다만 경제가 안 좋은데 문재인 정부가 급격하게 최저임금을 올린 게 문제라서 제가 이천십팔 년에 모든 후보 중에 제가 유일하게 그건 공개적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예, 다음 질문 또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는 잘못에 대해서는 늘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고용 총량제 하겠다고 말씀하셨죠.
예. 예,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시간이 다 됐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유승민 후보님 사 분 드립니다.
우리 여덟 분 후보님 중에 여기 검사 출신이 네 분, 판사 출신이 한 분. 그러니까 이 토론이 뭐 수사하고 뭐 이런 이야기만 자꾸 나오는데 우리 윤석열 후보님 아파트 좀 물어보겠습니다.
네네.
윤석열 후보님 청년들한테 주겠다는 원가 아파트, 아까 그 시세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줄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윤 후보님 말씀하신 청년이 몇 살까지입니까?
네네.
짧게 말하면 몇 살까지입니까?
뭐 저는 한 사, 아니 그 청년 플러스 그 사십 대 그 무주택자 자녀, 아니요, 청년, 청년을 위주로 하되 한 삼십 대 정도까지를 말하는 거죠.
아, 그럼 청년이 아니고 청년 플러스 사십 대입니까? 예, 사십 대도, 사십 대도 준다.
사십 대는 이제 무주택 다자녀인 경우에.
무주택 다자녀인 경우에는 사십 대도 원가 아파트를 드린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러면 말이죠.
네.
자, 십 대 후반부터 시작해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까지 여기 젊은 층의 무주택자들이 무지 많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런데 삼 기 신도시에 삼십만 호의 원가 주택을 시세의 오십 퍼센트로 주면 거기에 이제 분양 당첨이 되는 청년이 있고, 그다음에 다수의 청년들은 이 분양을 못 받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당첨되는 사람은 로또겠죠. 그죠? 시세보다 오십 퍼센트나 싸니까 로또인데, 예, 당첨이 안 되는 청년들은 그걸 불공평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상당히 자산 이익을 볼 수 있죠. 그거는 이제 그 점수제를 다 둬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아파트 분양해 줄 때도 그 어 여러 가지 그 저 점수를 해서 거기에 가장 부합하는 사람 순서대로 분양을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 이것도 그럼 청년들의 소득이나 네. 재산이나 직업이나 이런 거 다 따져서 하겠다 이런 말씀입니까?
그리고 뭐 그런 걸 다 따져야 되고 이거는 그냥 공짜로 주는 것은 아니고요.
예. 아, 물론이죠. 오십 퍼센트니까.
네네.
그렇지만 오십 퍼센트를 해가지고 정부가 시세 차익을 칠십 퍼센트 보장해주고 다시 사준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건 로또죠. 그죠? 분양 당첨만 되면 로또거든요.
뭐 한 오 년 정도.
그래서 저는, 저는 부동산 대책이 지금 국민들께서 문재인 정부한테 질려가지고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원하는 거는 저도 선거 때니까 반값 아파트다, 원가 아파트다, 토지 임대보다 이렇게 싸게 드리겠다는 거 저도 말하고 싶지만 국민들이 진짜 원하는 거는 집값과 미친 집값, 미친 전월세의 그 시장 가격을 문재인, 제발 문재인 정부 이전의 수준으로 안정시켜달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걸 위해서는 저는 로또 아파트를 이렇게 드리는 것보다는 진짜 취임 초에 공급을 진짜 대폭 민간 주도로 확대해가지고 시장 가격 자체가 내려가도록 하는 게 그게 부동산 정책의 전공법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저도 거기에 아니 그, 저, 그 정책도 당연히 있고요.
그런데 왜 이 원가 아파트, 예, 있, 있더라고요.
예, 그거 있고 그다음에 역세권과 청년 원가를 지금 뒀고 그리고 이명박 정부 시절에 그 저 행복주택처럼 아파트 가격이 좀 싼 게 시장에 나오면 주변에 다른 아파트 가격이 좀 떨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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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시간이 많이 돼. 예, 시간이 많이 돼가지고 알겠습니다. 그 지금 고발 사주 의혹 때문에요.
네.
그 대검의 총장으로 계실 때 그 손준성 검사, 그분이 검찰에서 작성한 고발장을 김웅 의원을 통해서 지금 제보자한테 전달하는 이 과정이 아니다고 부인을 하셨죠.
네네.
그죠?
그렇습니다.
손준성 검사 본인도 부인을 하고요.
네.
그런데 제보자하고 인터넷 매체에서는 계속 뭔가 서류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김웅 의원은 기억이 안 난다 이러고요.
네.
그래서 만약, 만약 증거가 계속 나와가지고 손준성 검사와 대검 간부들이, 그 우리 검찰총장의 최측근 간부들이 이걸 만들어서 전달한 게 사실이라면 후보를 사퇴할 용의가 있습니까?
아니, 제가 관여하지 않았는데, 그, 뭐 제가 지휘 감독을, 어?
예. 책임은 느끼십니까? 예.
그 경위를 좀 봐야 되겠습니다.
최측근들인데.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걸 다, 대검 간부는 다 최측근이죠.
아니, 그런데 그분들이 왜 그걸 만들겠습니까?
네. 예, 여기까지 하시죠.
네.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거는 만들 이유가 전혀 없기
네, 시간이 다
그러니까
때문에
됐습니다. 유
사퇴나, 예,
개연성이 없다는 말씀을 제가 여러 차례
후보님, 윤 후보님.
사퇴나 책임의
드렸습니다.
예, 유 후보님, 윤 후보님, 예, 그만해
그건 없다 이거죠.
저는 그 개연성 자체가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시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못다한 말씀 어, 이 기회에 후, 어, 우리 국민들에게 해주시면 되고요. 유승민 후보님 순서입니다. 마무리 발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나오기 전에 저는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 여러분들한테 헌법이 규정한 손실보상을 소급 적용해드리겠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안고 있는 대출금의 이자는 제가 완전히 탕감을 해드리겠다. 원금은 오 년 동안 상환 유예를 하겠다. 그 다음에 신용불량자로 전락하지 않도록 제가 개인 워크아웃 제도를 도입하겠다. 이런 공약을 발표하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위기를 보고 정말 국민 여러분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치에 뛰어들었고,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대통령에 출마했습니다. 제가 후보가 되면 민주당이 벌벌 떱니다.
네, 다 됐고요.
제가 꼭 정권교체 해내겠습니다.